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와와 루키라고 합니다. 네, 자, 제가 요즘 정말 자주 보죠. <laughs> 네, 자, 이번에도 새로운 신곡이 나와서 또 발빠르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기존에 있던 그룹이 아니고 새로 나온 신인 걸그룹. 아, 제가 듣자마자 야, 이거 잘하면 뜨겠는데? 아, 느낌이 빡 왔습니다. 네, 자, 아이브의 여동생이라고 불리우는 새로 나온 신인 걸그룹 키키의 신곡 I DO ME. 네, 아, 노래가 너무 그 청순하고 약간 막 너무 좋아요. 약간 들으면은 막 어디 막 놀러 가고 싶고 노래 너무 좋습니다. 나만 그런가? 네. 뭐 모르죠. 또 이게 엄청 뜰지도. 그래서 제가 재미난 하이라이트 구간이 한 2개 정도 있는데 그거를 전부 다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네, 지금부터 챌린지 첫 번째 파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 이게 비슷한 동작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서로 이렇게 교대로 한 번씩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가르칠 때 이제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있는데 쉽게 외우시려면 어느 방향이 먼저 파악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지금은 오른손으로 먼저 할 거거든요. 오른손. 그럼 그 다음은 왼손이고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손이. 오른손 먼저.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오른손을 이렇게 왼쪽으로 칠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왼손도 오른쪽으로 쳐요. 한번 칠 건데 이렇게 손바닥으로 치면 되거든요. 치는데 이걸 두 번 치고 나서 뭔가 다른 두 동작을 할 거고 다시 반대쪽으로 한 번씩 하고 또 다른 두 동작을 할 거예요. 자, 그때 먼저 오른손 쓴다 그랬잖아요. 안 쓰는 손은 허리에 둡니다. 이게 좀 되게 번거로운데 할 때마다 바꿔줘야 돼요. 굉장히 귀찮거든요. 자, 근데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칠 때 제가 지금 치는 방향 있죠. 왼쪽으로 치잖아요. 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미리 왼발을 뻗어놓고 그대로 다리가 몸이 따라갑니다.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면 따라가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이해 갔죠? 그럼 저기도 마찬가지겠죠? 손을 바꿔서 2. 자, 이거 좀 번거로운데. 자, 그 다음에 3, 4에 이제 다시 오른손 쓸 차례잖아요. 그래서 왼손 또 여기다 놓고 왼발을 앞에다 둘 거예요. 얘를 바깥쪽으로 비빕니다. 뒤꿈치를. 그러면서 위에 치고 아래 쳐요. 3, 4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을 썼으니까 다시 왼손 쓸 차례죠. 그래서 이번엔 또 일로 갑니다. 그럼 또 손을 또 여기다 놔요.
5. 또 쳐요. 6. 쳤죠? 이번에는 이제 오른발을 앞에다 둡니다. 그 다음에 얘를 또 뒤꿈치로 이렇게 바깥으로 밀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양손을 이렇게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얘를 위, 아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위로 할 때도 아래로 할 때도 전부 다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같이 비벼주시면 되는데, 자, 위에는 그대로 가고요. 아래 할 때는 자세를 낮춥니다. 자, 그래서 7, 8인데 8 N박자에 바로 이 오른쪽 다리를 빼가지고 오른쪽으로 몸을 딱 바꾼 다음에 이렇게 서주셔야 돼요. 다리를 모으고. 자, 여기서 동작이 바로 이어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웨이브를 타면서 오른발을 이렇게 두 번을 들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8 내내 이렇게 손을 내리면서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 손을 자연스럽게 한번 올려요. 그 다음에 칩니다. 이거를 다리를 두 번 들을 동안 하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자, 했죠? 그 다음에 이 다리를 아직 내리지 마세요. 이 다리를 이제 내릴 때 뭐 하냐면 다리를 내리면서 이렇게 정면을 볼 거거든요. 다리를 벌리고 이때 지금 모은 손 있죠? 모은 손을 앞으로 내밉니다. 이렇게 손바닥 위로 향하게끔. 이게 3, 4에 얘를 바깥으로 이렇게 손을 돌려서 안으로 탁 이렇게 밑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때 지금 우리가 오른발로 이렇게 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왼발 움직일 차례인데 이 왼발을 뒤로 집어넣습니다. 오른발 뒤로. 그러니까 이게 연결하면은 3, 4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 가셨나요? 거의 다 했어요. 끝나면 이 오른발을 뺄 거예요. 근데 뺄 때 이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어디서 본 듯한 힙합 동작이야. 자, 보세요. 오른발을 빼는데 왼손을 이렇게 들고 오른손 이렇게 내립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반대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죠? 이게 태양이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약간 이 동작을 엄청 힘있게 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됐잖아요. 요 발을 빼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5. 그러니까 5 뺐죠? 5 and 6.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번 하고 나서 이제 앞으로 나갈 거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자리를 이동을 해요. 근데 저는 뭐 이동 안 하고 그냥 앞으로 갈게요. 그럼 그때 왼손 손을 이렇게 총을 만들어가지고 위로 이렇게 두 번 올립니다. 올리면서 어떻게 하냐? 저는 오른발을 이렇게 앞으로 넣을 거거든요. 넣으면서 따닥으로 7, 8 그냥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두 번 나갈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7, 8 하고 이게 오늘 끝인데 지금 한 거 이 파트가 끝인데 그 얘네들이 끝나면 모여가지고 뭐 가위바위보를 막 해요. 하나 빼기 막 이거 있잖아 이거. 근데 여러분 챌린지 찍을 거면 <laughs> 뭐라도 하고 끝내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나가자고 7 8 가위바위보 안녕.
나는 이렇게 할 건데 <laughs> 여러분은 알아서 <laughs> 마무리를 생각을 좀 해보세요. 할 거 없으면 이러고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 네. 가만히 있긴 좀 그렇다. 네. 가위바위보 해놨겠네요. 여튼 끝입니다. <laughs> 자, 이해 가셨나요? 자, 그러면은 제가 전부 다 풀 카운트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8 and 2, 2, 3 and 4, 5 and 6, 7 and 8. 후, 안녕. 네. <laughs> 내 맘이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를 또 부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I do me, I do me like, 그냥 I do me, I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 뚜루두루두 안녕. 네. <laughs> 내 거다. 따라해도 돼요. 네. <laughs> 여기까지가 챌린지 첫 번째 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네, 지금부터 챌린지 두 번째 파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도 뭐 그렇게 길진 않아요. 네. 자, 앞에서 한번 해보셔서 알겠지만 안 어려운데 힘들어요. 왜냐? 뛰어댕겨. 그리고 너무 동작이 단순해서 이게 자꾸 추게 되거든요. 자, 힘듭니다. 네. 자, 이번 건 약간 달라요. 자, 우리가 앞전에 제가 어느 손이 먼저인지 중요하다 그랬죠? 이번에는 왼손이 먼저입니다. 아까랑 달라요. 아까 오른손이었는데, 그죠? 자, 주먹을 딱 쥐고 왼손을 한번 빵 치고 오른손도 빵 칩니다. 이제 앞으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칠 때마다 손하고 다른 다리가 나가요. 1, 2, 막 이렇게 나가요. <laughs> 자, 손하고 다르죠? 해볼게요. 시작. 1, 2 했죠? 2하고 이 다리를 내린 다음에 and 3에 다리를 벌려요. 그러니까 1, 2 and 3 이렇게 하는데 이때 3 하면서 3 and 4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두 번 밉니다. 그러면서 어디서 완전 옛날 춤인데 <laughs> 자, 이런 게 나와요. 3, 4 이렇게 나와요. 자, 간단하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다시 왼손부터 쓰거든요. 근데 또 주먹을 쥐어가지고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얘를 아래서부터 이렇게 위로 대각선으로 칩니다.
흐, 흐 하나씩 또 쳐요. 5, 6. 근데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다리가 크로스야. 그래서 왼손을 칠 때는 오른발이 앞에 크로스. 그러면 으, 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겠죠? 크로스를 바꿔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시작. 5, 6 한 다음에 7에 이제 오른발이 나갈 차례잖아요. 다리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때 그 5명인데 이 중에 메인만 손 모양이 다르고 다른 애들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걸로 할게요. 그냥 이렇게 손바닥을 위로 이렇게 들고 오른발을 이렇게 밟습니다. 두 번 공중에서 밟으면 돼요. 7 and. 자, 해볼게요. 시작. 7 and 한 다음에 8에 다리를 다시 벌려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들었잖아요. 이 손을 아래로 칩니다. 아래로 이렇게 크로스로 쳐요. 그러면 치고 으, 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대로 친 다음에 옆에 가운데. 아까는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치고 으, 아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7 and 한 다음에 8에 다리를 벌리고 8 했죠? 1, 2에 골반을 오른쪽 왼쪽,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으로 1, 2 이런 식으로 또 아까 그대로 갑니다. 아까 그 느낌대로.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7 and 8, 1, 2. 자, 했죠? 근데 2 끝나자마자 2 and 박자에 미리 다리를 세팅하면 좋은 동작이 나오는데 오른발 왼발 순으로 왼발을 앞에다 놔주세요. 이때 뭐 하냐면, 자, 이게 2N이죠. 2N 3인데 이 3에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 개울가에 올챙이 약간 이거 있잖아 그거. 자, 그거를 자 왼발 내밀면서 으, 이때 이제 골반을 살짝 이렇게 내밀고 다리를 이렇게 뒤꿈치를 앞으로 내밀어주세요. 그래서 3, 자 3에 이 손 모양 보시면 왼손이 손바닥 위로 오른손이 손바닥 아래. 그래서 3, 4인데 이거를 할 때 얘는 위, 얘는 아래. 그럼 내 몸도 살짝 낮춰야겠죠? 3, 4 이렇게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손을 그대로 빵 이렇게 칠 거예요. 보세요. 오른손 왼손 치죠? 자, 치면서 내 다리도 갑니다. 같이 왼발을 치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 5. 그래서 얘 갔죠? 가면 뒤로 갈 거 아니야, 뒤로. 뒤로 갈 때 이 손을 내릴 거예요. 그러니까 5, 6인데 이때 내릴 때 이 다리도 듭니다. 근데 이걸 하면 들고 싶어지거든요. 해볼게요. 시작. 5, 6 했죠? 6 하고 내렸어요. 자, 이제 7에 거의 끝났어요. 뒤에 있는 왼발을 뺍니다. 그러면서 약간 자세를 왼쪽 이렇게 아래로 살짝 내민 다음에 7, 8 이렇게 그냥 이거를 오른손을 이렇게 탁탁 치면 되거든요. 자, 치는데 마지막 8 마무리 해야 되니까 여기서 7, 8 치고 내려주세요. 다리 모으고. 네.
근데 원래 이렇게 안 해요. <laughs> 제가 마무리하는 겁니다. 원래 막 또 놀고 그러거든요. 네. 자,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구간이 짧죠? 네. 자, 그러면 또 이거를 카운트로 정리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1, 2, 3, 4, 5, 6, 7 and 8, 2, 2 and 3, 4, 5, 6, 7, 8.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아, 힘들어. 별거 없는데 힘들다니까요. 네. 자, 그럼 이제 노래를 또 부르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I do me, oh do me like, 그냥 I do me, oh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참 힘듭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챌린지 두 번째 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자, 한번 실제로 노래를 한번 들어보셨겠지만 좋지 않나요? 이 정도면? 뜰 것 같은데. 떴으면 좋겠다. <laughs> 네. 자, 그래야 제 것도 조회수도 올라가겠죠? 네. 여튼. 네. <laughs> 네. 그래서 춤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 비트가 아주 단순해가지고 여러분들 아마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또 신곡 나오면 발빠르게 준비해서 또 돌아올 것을 약속드릴게요. 그럼 늘 말하지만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